3, 2, 1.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핵신 공민정 변호사입니다.
변호사님, 개인회생은 빚이 얼마나 있어야 신청 가능한가요?
우선 법에서 정한 한도가 있는데요. 신용대출 같은 무담보 채무는 10억 원, 주택담보대출과 같은 담보부 채무는 15억 원을 넘지 않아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빚이 이 범위 안에 있다면 빚의 액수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현재 내가 지급불능 상태인가 하는 점입니다. 쉽게 말해 내 모든 재산을 현금화해도 빚을 갚을 수 없는 상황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집, 차, 예금 등을 모두 합친 재산의 총액을 청산가치라고 하는데요. 이 청산가치보다 빚이 더 많아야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 있는 최소한의 자격이 생깁니다.
탕감률 90%까지 나오는 사례도 있던데 이게 정말 가능한 수치인가요?
네, 가능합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모두에게 해당되는 것은 아닌데요. 개인회생 변제금은 소득에서 생계비를 뺀 나머지인 가용소득으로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월 소득이 최저생계비와 큰 차이가 나지 않고 의료비 같은 지출을 추가 생계비로 최대한 인정받는다면 월 변제금이 적어지면서 탕감률 90% 이상도 가능하게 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소득이 이보다 높으신 분들의 경우 부양가족을 더 인정받거나 합리적으로 추가 생계비를 확보하여 월 변제금을 줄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알바생이나 무직자도 신청할 수 있을까요?
직종에 따른 제한은 전혀 없습니다. 아르바이트나 일용직 근로자라도 매달 반복적이고 계속적인 소득이 있다는 점만 증빙할 수 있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다만 개인회생은 결국 소득으로 빚을 갚아나가는 절차이기 때문에 현재 수입이 없는 무직 상태라면 반드시 취업을 통해 소득원을 마련하신 뒤에 신청하셔야 합니다.
개인회생하면 혹시 회사나 가족들이 알게 될까요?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이지만 본인이 직접 말하지 않는 한 주변에서 알 방법은 없습니다. 법원이 직장에 통보하거나 신분서류에 기록을 남기는 일도 전혀 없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신용카드 쓰던 건 어떻게 되나요?
신용카드는 카드사가 여러분의 회생 진행 사실을 인지하는 즉시 정지됩니다. 실무적으로는 부채증명서 발급 요청 시점이 기준이 되는데요. 사기죄 등의 법적인 문제를 피하시려면 부채증명서 발급 하루 이틀 전에는 사용을 중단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대신 체크카드는 절차와 상관없이 자유롭게 사용 가능하니 미리 결제 수단을 옮겨두셔야 합니다.
주식이나 코인, 도박으로 날린 빚도 회생이 가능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당연히 가능합니다. 채무자회생법은 투자 실패나 도박으로 생긴 채무를 직접적인 기각 사유로 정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투자 실패와 도박은 구분해야 합니다. 먼저 회생법원은 실무준칙 제408호에 의하여 주식 및 코인으로 인한 손실금을 청산가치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서울, 수원, 부산회생법원의 관할 지역에 계신 분들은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는 회생법원의 관할 지역이 아닌 곳도 이러한 실무준칙을 따르는 경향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광주와 같이 다소 엄격한 지역도 있었으나 올해 3월 1일부터는 광주를 비롯하여 대전, 대구에도 회생법원이 신설되면서 이러한 혜택을 누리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리라 기대됩니다. 반면 법원은 도박 손실액은 청산가치에 반영하도록 권고하는 경우가 많아 투자 실패에 비해 월 변제금이 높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 기각되는 기준은 따로 있을까요, 변호사님?
채무자회생법 제595조는 기각사유로 7가지를 정하고 있습니다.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은 첫째, 내 재산의 총합인 청산가치가 채무보다 많은 경우, 둘째, 최대 변제기간인 60개월 동안 가용소득을 전부 투입해도 청산가치보다 적은 경우, 셋째, 이번 회생 신청일로부터 5년 이내 회생이나 파산으로 면책을 받은 경우, 넷째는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사유인데요. 서류 제출 기한을 지키지 않은 경우입니다. 따라서 사무실에서 요청하는 서류를 기한에 맞춰 저희에게 잘 제공해 주셔야 합니다. 참고로 특정한 채권자에게만 돈을 갚은 편파변제나 도박 채무가 많은 경우를 걱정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 자체로 기각 사유가 되지는 않습니다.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을 지킬 수 있도록 변제계획을 세우면 인용되는 데 문제가 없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빚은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혼자 고민하면 답이 안 나오지만 제도를 잘 이용하고 전문가의 도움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본인의 구체적인 상황이 궁금하시거나 더욱 자세한 사항을 알고 싶다면 아래 댓글이나 상담 링크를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